네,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 어, 툴박스 밑에 보시게 되면은 도장 툴이라고 있어요. 도장 툴. 도장 툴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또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좀 자주 쓰이고 꼭 필요한 툴 위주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도장 툴. 이 도장 툴은 어떨 때 많이 쓰이는 거냐면요. 뭐 보정할 때 또는 합성할 때, 예, 그럴 때 많이 쓰는데 실질적으로 어떻게 쓰는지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러분들 카페에 들어가시게 되면요. 카페에서 사진 게시판이 있을 거예요. 네, 왼쪽에 카테고리 보시면은, 어, 무료 이미지 소스, 예, 커뮤니티 광장에서, 어, 무료 이미지 소스라고 있는데요. 그 무료 이미지 소스를 한번 클릭해서 볼게요. 그 무료 이미지 소스 쭉 보시면은, 어, 어디 거 볼까? 예, 여기 맨 밑에요. 맨 밑에서 끝에서 두 번째 보시게 되면은 까치 있죠? 예, 까치. 까치 사진을 클릭해 볼게요. 클릭하면은 여기 큰 까치 사진이 나올 거예요. 이 사진을 마우스 오른쪽에 눌러서 다른 이름으로 사진 저장. 예, 저는 내 그림에다가 저장할게요. 내 그림에다가 사진을 저장을 했고요. 그리고 사진을 불러오실 때는요. 파일에서, 파일에서 열기, 열기 선택해서 저는 내 그림에다가 저장했다고 했어요. 까치 사진을 열기 이렇게 열어주시면 되겠어요. 여기 툴박스에 보시게 되면은, 어, 도장 툴이 선택이 되어 있고, 그리고 상단에 옵션을 한번 볼게요. 여기 옵션이거든요. 여기 옵션인데 브러쉬라고 되어 있죠. 브러쉬 옆에 보면은 여기 풀다운 메뉴 있어요. 예, 사전 설정 피커를 열 수가 있는데 얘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은 요런 패널을 열 수가 있어요. 여기서 여러분들 마스터 직경을 한 백으로 바꿔볼게요. 백 픽셀.
네, 백으로 바꿔주시고요. 백으로 다 바꿨나요? 그 다음에 인주를 찍어야 되잖아요. 그죠? 인주를 찍는 거는 어, 복사 영역을 갖다가 찍는 건데, 여러분들 여기에 그 잔디 많잖아요. 그죠? 예, 여기 잔디. 근데 그냥 잔디를 클릭하니까 뭐라고 나와요? 복제할 영역이 정의되지 않았으므로, 예, Alt키를 클릭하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Alt키를 누르고 여기 잔디 깨끗한 부분 있죠? 까치 말고, 예, 여기, 어, 잔디 부분을 갖다가 복사를 해가지고 까치를 지워낼 수도 있고요. 또는 까치를 클릭해가지고 내가 이런 곳에다가 까치를 복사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까치가 지금 한 마리잖아요. 까치를 두 마리 만들어 볼게요. 까치를 Alt키를 누르고 클릭해 볼게요. Alt키 떼시고요. 옆에다가 옆으로 좀 이동해서 누르고 드래그 해보세요. 조금씩. 이렇게. 어? 까치가 한 마리였는데 옆에 복사가 됐어요. 예, 누르고 드래그 하시면 돼요. 누르고 드래그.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 Alt키를 누르고 제가 까치를 클릭해주세요. Alt키를 누르고. 그럼 복사가 되는 그 인주를 찍은 거예요. 그리고 옆으로 좀 이동해서, 이동해서 이렇게 누르고 드래그, 예, 하시게 되면은, 예, 까치가, 네, 이렇게 복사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내가 복사할 까치를 Alt키 누르고 클릭. 그리고, 어, 복사할 위치에다가 이렇게 누르고, 예, 드래그 하시게 되면은, 네, 까치가, 예, 이렇게, 예, 복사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요게, 어, 도장 툴의 기능이 되겠어요. 여러분들 지금 작업한 거를 되돌려 볼게요. 실수했을 때는 컨트롤 Z 한 번밖에 안 된다고 했잖아요. 컨트롤 Z는. 근데 컨트롤 Alt Z를 누르게 되면은 여러 번 가능해요. 그죠? 컨트롤 Alt Z를 눌러서 한 마리만 남겨두세요. 원래 한 마리밖에 없었죠. 컨트롤 Alt Z요. 그 다음에 도장 툴로 여기에 그 얘를, 예, 다 잔디만 있어야 되는데 까치 한 마리 들어와갖고 내가 작업을 못하겠어. 얘를 잔디를 백그라운드로 쓰고 싶은데, 그러면요, 이 잔디, 잔디 깨끗한 부분을 Alt키를 누르고 복사를 하세요.
예. 잔디를 Alt키 누르고 클릭해서 복사를 하고 Alt키 떼고 그 다음에 까치를 드래그 해보세요. 그러면은 잔디풀 있죠? 잔디풀 갖다가 이 까치 부분을 막 덮어 씌우는 거야. 그래가지고 지우는 거야. 지우는 게 아니라 덮어 씌워서, 예, 이렇게, 예, 감쪽같이, 예, 지워버렸어. 까치를. 신기하죠? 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회사 생활 하시죠? 네, 회사 생활 하면서 참 어렵죠. 저도 회사 생활 해봤는데, 하, 이거 직장 생활 눈치 보라. 아침에 출퇴근이 제일 싫어, 저는. 예, 출근 지옥, 퇴근 지옥. 아, 그래서 프리랜서를 선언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아침에 그냥 아홉 시까지 있나요? <laughs> 아홉 시까지 있나고, 뭐 점심 먹고 싶을 때 먹고, 일할 때 일하고, 그리고 뭐 미팅 나갈 거 나가고, 자유롭게 일을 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조금 편한 건 있어요. 하지만 자기 관리는 잘해야겠죠. 그래서 제가 헬로드림에서, 어, 인터넷 사업, 인터넷 이렇게 마케팅을 뭐 회원을 모집한다거나 또는 광고주를 모집한다거나 이렇게 해야지 수익이 커요. 예, 실질적으로 저는, 어, 헬로드림에서 광고형을 선택했어요. 그래서, 어, 주력은 광고주 모집이 주력이에요. 광고주 모집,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헬로드림의 광고주 모집에 대해서는 제가 별도로 나중에 설명드릴 텐데요. 성형외과 같은 경우는 한 달에 광고비 얼마나 쓰는 줄 아세요? 엄청나게 많이 써요. 그런 광고주 하나 모-, 예, 물면은, 네, 엄청난 수익을 얻을 수가 있죠. 그건 나중에 설명드리고요. 오늘은 기본적인 수익 내기를 보도록 할게요. 어, 내가 뭐 회원을 모집하지 않더라도, 광고주 모집하지 않더라도, 어, 헬로드림에서 월 십만 원 이상 돈 버는 방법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냥 헬로드림에서 이것저것 잘 놀기만 해도 월 십만 원은 충분히 벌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어, 그 이상도 벌 수 있는 조건이 참 많아요. 일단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 뭐 자동 수익, 오토 수익, 뭐 홍보 수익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매일매일 하면은 좋은 거, 이벤트 참여. 예, 출석을 하시면 루이비통 핸드백, 핸드백, 루이비통조? 대박. 예, 이거 걸리면은 대박이겠다. 예.
근데 뿐만 아니라요, 루이비통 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뭐 명품 시계, 백화점 상품권, 할인권, 기프트권, 뭐 여러가지 포인트를 줘요. 그걸 가지고 내가 돈으로 환전할 수도 있고요. 그러면은 오늘 루이비통 한번 당첨돼 볼까나? 그러면은 네, 루이비통 또는 백화점 상품권, 할인 쿠폰, 명품 시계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이벤트 참여하기 바로 가기. 그래서 백이십 퍼센트 당첨 더블 방문 이벤트 피씨에서도 어플에서도 예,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러면은, 어, 방문 이벤트? 뭐야? 하루 일 회 참여가 가능하대요. 매일매일 참석하시면은, 어, 되겠죠. 당첨 상품은 루이비통, 체인 루이즈, 시스티나 윌릿, 그 다음에 로즈몽, 시계, 오, 비싼 것들이다. 그 다음에 백화점 상품권, 예, 그 이외에 칠십 가지 당첨 목록이 있대요. 그 여러분들, 어, 백 가지, 일부터 백 가지가 있네요. 일부터 백 가지 있는데, 야, 예, 여기 보면은 당첨자 중 베스트 후기를 올려주신 한 분을 선정하여 포상금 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야, 이거 뭐를 클릭하면 상품에 당첨이 될까? 오늘이 며칠이죠? 구월 이십구일. 예, 구월 이십구일이니까 이십구 번 클릭. 광고판 등록 백 포인트 적립 쿠폰. 예, 내가 광고판에다가, 어, 광고를 할 수 있는, 예, 그런 포인트가 백 포인트 지급이 됐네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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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꽝은 없는 것 같아요. 저도 해보니까 꽝은 없는데, 어, 이런 어떤, 네, 돈으로 환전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를 준다거나, 아니면은 상품권을 준다거나, 예, 아니면은 뭐 이런 어떤 다양한, 네, 포인트를 줘요. 뭐 이것도 재밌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매일매일 하시면은 이것도 꽤 쌓여요. 네. 어때요? 간단하죠? 예, 요렇게 해서 여러가지 수익을 갖다가 내실 수도 있고, 어, 잘하면은, 네, 루이비통 핸드백도 받을 수가 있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